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네, 여기는 강화군 화도면의 장화리입니다. 강화에서 가장 경관이 좋기로 소문난 화도면이고요. 이 차선 대로에 바로 접해 있는 곳으로 현재 성업 중에 있는 근린생활시설과 펜션을 소개하겠습니다. 화도면은 마니산을 중심으로 경관 좋기로 강화 군내에서는 최고 가는 지역이고요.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는 근린생활시설 건물과 안쪽에 완벽한 시설을 갖춘 펜션 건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적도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아스팔트 포장된 이 차선 도로변에 대지와 답 그리고 도로로 이루어진 총 여섯 개 필지의 토지이고요. 합이 칠백사십삼 점 사 평입니다. 거기에 펜션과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된 건물 두 동이 합하여 백육십이 점 팔 평의 건물을 갖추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보전관리지역이고요. 가축사육제한구역에 군사제한보호구역, 그리고 중점경관관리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약 이십 년 정도 된 건축물이고요. 두 동으로 건축된 근린생활시설과 펜션으로 운영 중인 주택 건물이 있습니다. 대지 칠백사십삼 점 사 평의 토지가 말해주듯이 마당에는 수영장과 족구장, 그리고 연못과 조경이 완벽한 잔디마당, 그리고 스파 시설을 갖추었습니다. 펜션 사용하는 건물 삼 층에서는 바다가 조망되는 지역이고요. 매매가 십이억 오천만 원으로 아주 저렴한 초급매 가격입니다. 장화리 낙조마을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으며 주변에는 펜션과 전원주택들이 다수가 산재해 있는 강화 최고의 관광지 화도면입니다. 대지와 답으로 이루어진 여섯 개 필지의 토지에 두 동으로 건축된 근린생활시설과 펜션으로 운영 중인 주택 건물이 있습니다. 건물 두 동 합한 면적이 백육십이 점 팔 평이고요. 주택은 지상 삼 층 건물이고 근린생활시설은 지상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초지대교가 자동차 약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후포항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리조트와 전원주택이 다수 들어서 있는 일몰 조망의 최적지 장화리로서 화도면에 아주 인기 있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강화군 화도면 장화리에 위치한 낙조마을 바로 앞에 넓은 대지와 큼지막한 근린생활시설 펜션을 갖춘 저렴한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